안녕하세요. 삼십사 기 월드미스유니버시티 글로벌 beauty 마케터를 꿈꾸는 이지은입니다. 저의 에너지를 만나보러 가실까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춤추고 무대에 서는 것을 좋아하여 자연스레 한류 문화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한류 문화의 성행으로 K-뷰티가 널리 전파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어 beauty 분야에 호기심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특히 비건 화장품에 많은 관심을 갖게 되어 공부하고 직접 만들어 보며 자세히 알아갔고 beauty 마케터가 되어 친환경 beauty의 중요성을 알리고 싶다는 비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여러 브랜드의 협찬 및 서포터즈 활동과 beauty 박람회 방문을 통해 트렌드를 이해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여성 리더스 포럼 서포터즈로 활동하며 리더십에 대해 배웠고, 교환학생 멘토링 활동을 통해 우리의 문화를 알리는 즐거움을 느꼈습니다. 또한 백혈병 환우회와 여러 봉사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꾸준히 운동하고 춤도 추고 여행도 다니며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끝없이 도전하며 많은 것을 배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